쌀쌀한 바람이 부는 이른 아침, 나이가 들어 보이는 늙은이가 어기적어기적 동헌 안마당에 들어서 사또를 직접 만나겠다고 큰 소리를 쳤다. 이방 아래 졸개가 눈살을 찌푸리며 용건이 뭐냐고 묻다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민진사댁 행랑아범이라는 걸 알게 된 졸개가 이방한테 아뢰었다. 그러자 깜짝 놀란 이방이 아직도 수청기생을 껴안고 있는 사또에게 달려갔다. 사또가 후다닥 일어나 동헌 안뜰로 내려가 민진사댁 늙은 행랑아범의 두 손을 잡았다. 간밤 삼경역에 도둑이 들어 마님께서 하도 놀라 청심환을 드시고도 아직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허, 이럴 수가. 사또가 이방 형방과 포졸들을 데리고 손수민 진사댁으로 갔다. 마님, 얼마나 놀라셨습니까? 도둑놈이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그래, 무엇을 훔쳐갔습니까? 마님이 더듬거리며 대답했다. 그러니까 머리맡에 빼놓은 백통비녀랑 호박팔찌. 그것뿐입니다마는 괘씸한 놈을 꼭 잡아주십시오. 사또 일행이 왁자지껄 뒤뜰로 몰려가 도둑이 월담에서 마루까지 오느라 약간 흩날린 눈과 서리 위에 찍어놓은 짚신 자국을 유심히 살펴보고 환쟁이를 불러 그것을 그렸다. 민진사는 10여 년 전에 이승을 하직했다. 과부가 된 안방마님은 아직 나이 40도 안 되었는데 사또는 왜 이토록 쩔쩔매는가? 도둑 맞은 물건이라는 게 기껏 백통비녀 하나에 호박팔찌라 대단치도 않는데 어찌해 사또가 이방 형방의 포졸들까지 데려와 야단인가? 민진사댁 36살 안방마님의 백부가 바로 한양조정의 판서로 사또의 목줄을 쥐고 있기 때문이다. 이틀 만에 도둑을 잡았다는 전가를 받고 민진사댁 행랑아범이 동헌으로 달려갔다. 오랏줄로 꽁꽁 묶인 도둑이 마당에 꿇어앉아 있고 사또는 계단에서 직접 문초하고 있었다. 네 놈이 이틀 전에 민진사댁 담을 넘어 들어가 백통비녀와 호박팔찌를 훔쳐 달아났는가? 땅바닥에 코가 닿을 듯이 고개를 숙이고 있던 도둑이 고개를 쳐들고 멍하니 사또를 쳐다봤다. 왜 대답이 없는고? 사또가 고함치자 도둑이 이내 꼬리를 내리며 말했다. 네, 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곤장을 치려고 형틀을 내오는데 늙은 행랑아범이 사또에게 다가가 귓속말을 전한다. 나으리, 마님께서 직접 문초하시겠답니다. 사또는 어리둥절했지만 중재인이 아니라서 포졸 둘을 시켜 도둑을 민진사댁으로 보냈다. 안방마님이 나와 포졸들에게 열량씩을 쥐어주며 관가로 돌려보내고 행랑아범은 행랑채로 내보냈다. 그렇게 포승줄에 묶인 도둑과 마님만 남았다. 키가 육척이요. 어깨가 떡 벌어지고 이목구비가 또렷한 도둑을 뚫어져라 쳐다보던 마님이 포승줄을 풀었다. 날씨가 차네.
이리로 들어오게. 벌벌 떨며 안방에 들어온 도둑이 은목에 꿇어 앉아 이마를 방바닥에 대고 읍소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마님. 일어나 편히 앉게. 어디 사는 누구이고 하는 일은 무엇인고? 마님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묻자 여기서 오리 떨어진 갈래산 속 외딴 너와집에 혼자 사는 박가라 하옵고 약초 캐는 일을 합니다요. 나이는 26입니다요. 26에 어찌하여 혼자 사는고? 3년 전에 마누라가 애를 낳다가 죽었습니다요. 도둑은 목이 메었다. 박서방, 저녁때가 되었네. 박서방 소리에 도둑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마님은 부엌에 준비해둔 백숙을 데워 술과 함께 내왔다. 술상을 치우고 촛불을 끄자 마님은 벌써 가쁜 숨을 몰아쉬었다. 그저께 밤처럼 나를 안아주게. 먹구름이 몰려오고 우레가 내리치고 비가 폭포처럼 쏟아졌다. 길고 격렬하게 일합을 마치고 마님은 박서방의 팔베개를 베고 누워 베갯머리 송사를 하기 시작했다. 자네가 술냄새를 풍기며 내 방에 들어와 품속에서 칼을 꺼내 나를 겁탈하고 바람처럼 사라진 후 정신을 차리고 보니 10년 남짓 잠자던 내 몸이 깨어난 걸 알았네. 박서방이 마님을 꼭 껴안고 말했다. 죄송합니다, 마님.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아닐세. 자네는 내 은인이야. 마님은 또다시 숨이 가빠졌다. 자네를 찾을 길이 없어 행랑하범을 사또에게 보냈지. 박서방의 하초가 또 불뚝 솟았다. 집을 떠난 지 벌써 한 달이 가깝다. 평안도로 접어들자 그동안의 흉년과 참화로 받은 타격은 몹시 컸고 아직도 매우 피폐해 보였다. 어느 날 한낮이 기울었을 때 박천 땅을 바라보며 유유히 발걸음을 옮기던 정환어사는 좋기 17, 8세는 되어 보이는 처녀 하나를 보았다. 행인이 그 처녀뿐이 아니고 또 자신이 다른 마음을 가지지 않은 바에야 유심히 쳐다볼 리 없건만 몹시도 다리를 절룩거리는 모양이 심히 가엾게 보였던 것이다. 행색이 근본 있는 규수 같으나 몸종 하나 없이 간신히 발을 내디디는 처녀를 태워주고 싶었다. 정환 어사는 서슴지 않고 처녀 옆으로 다가서며 댁은 니시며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 길이오? 하고 정중히 물으니 처녀는 정환 어사를 무례한으로 생각했음인지 거들떠보지도 않고 더욱 고개를 숙인 채 몸을 피하려고 했다. 순간 삼단 같은 처녀의 머리채 곁으로 약간 드러나 보이는 귀밑이 빨갛게 물들었다. 정환 어사는 다소 무안을 당한 듯도 하였으나 마음속에 다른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닌 이상 주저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말을 건네보았다.
다리가 매우 아프신 모양인즉 낙이라도 타고 가심이 어떠하오. 처녀는 비로소 잠시 고개를 들었다. 어사의 행색은 남루하더라도 호걸로 생긴 늠름한 풍채에 안심이 되는지 드물게 보는 예쁜 얼굴에 걱정을 담은 채 양주서 박천관가로 찾아가는 길이여요. 하고 다시 고개를 푹 숙인다. 박천관가를? 왜요? 그것은 묻지 말아 주옵소서. 말씀드리지 못할 깊은 사정이 있사옵니다. 박천이면 아직 20여리나 남았으니 낙이라도 타고 가십시오. 감사하옵니다. 하오나 어차피 죽을 몸 편히 간들 무엇이 좋으리까. 아니 죽다니 웬 말이오? 정환 어사는 바싹 처녀의 옆으로 다가섰다. 말 못할 사정이 있사옵니다. 뉘신지는 모르오나 아무리 물으셔도 말씀드리지 못하겠나이다. 가르쳐주지 않으면 기어이 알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 더욱이 어사로서는 꼭 알아야 할 일이기에 처녀가 싫다는 것을 억지로 지나가는 나귀 하나를 불러 태우고 뒤따라가면서 이리저리 캐어물었으나 처녀의 결심은 여간 아니어서 모든 것이 헛수고가 되고 말았다. 정환 어사는 할 수 없이 처녀를 먼저 박천읍으로 들여보내고 샛길로 접어들어 민정을 살피며 여러 가지 일을 탐지한 후에 박천관가로 찾아 들어선 것이 그로부터 사흘 후였다. 박천군수 김두용은 김씨 가문이 먼 일가로서 그 위세가 자못 등등하였으나 어사출도에는 별수 없이 군수 이하 여러 관원들이 마중 나와 대접하는 품이 가관이었다. 옥사에 막 들어선 정환 어사는 발을 멈췄다. 아, 천만 뜻밖의 사람을 본 것이다. 오히려 눈을 의심하고 다시 보았다. 그러나 확실히 며칠 전에 길에서 만난 의문의 처녀가 칼을 쓰고 옥중에 갇혀있는 것이었다. 처녀도 정환 어사를 알아보았는지 얼굴을 숙여 두 어깨를 들먹거리는 품이 뜻하지 않은 재회에 얽힌 감회로 눈물 짓는 모양이었다. 어이된 일인고 어서 자세한 연유를 아뢰지 못할까? 네, 말씀드리겠나이다. 소녀는 이 고을에 살던 최좌수의 셋째 딸 옥순이라 하옵니다. 그래서 소녀의 집은 아버지와 언니 둘, 네 식구가 농사짓기를 업으로 하옵고 살아왔사온데 지난번 소녀의 집 형편으로는 지나치게 과분한 전세를 미처 바치지 못한 탓으로 아버지께서는 포졸에게 끌리어 하옥되셨다가 모진매에 못 이겨 옥사하고 마셨습니다. 큰 언니께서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시신이라도 모셔갈까 하옵고 이곳 관가로 찾아왔다가 사또님의 눈에 띄어 시신을 돌려주시는 것은 고사하고 도리어 수청을 들라는 추상 같은 분부가 떨어졌습니다. 비록 가세가 가난하와 홍기가 넘도록 청혼을 못했을 망정 어찌 수청을 들겠사오며 금수가 아닌 바에야 더욱이 상중에 사또의 뜻을 받사오리까. 못내 뜻을 거역하옵더니 즉시 하옥되었다가 고이 살아 돌아가기는 막연할 것으로 짐작하옵고 옷고름으로 목을 메어 자결하였습니다.
다음은 둘째 언니께서 아버지와 큰 언니의 시신을 모시러 왔다가 역시 똑같은 꼴을 당하셨습니다. 네 식구 중에서 세 식구를 잃어버린 소녀는 어린 마음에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잠시 동안 양주에 계시는 유모 집에 머물러 있사옵다가 마음을 굳게 먹고 관가로 찾아와서 사또님을 뵈옵더니 역시 수청을 들라 하옵고 만약 영을 거역하면 아버지와 두 언니의 시신을 돌려주시지 않을 뿐 아니라 소녀마저 참수하겠노라 하옵기에 소녀는 마지 못하는 척하면서 간밤에 사또님의 수청을 들었나이다. 소녀는 참수되는 것이 두려웠던 것이 아니오라 사또께서 곤히 잠드신 틈을 타서 아버지와 두 언니의 원수를 갚고 자결하려 하였던 것이옵니다. 하오나 품었던 비수로 사또의 목을 노리고 힘껏 찔렀사오나 그만 실수하여 오히려 사또에게 붙들리어 자결조차 못하고 이 꼴이 되었나이다. 어사또께서 굽어 살피사 어서 죽여주옵소서. 최좌수의 딸 옥순은 끓어오르는 서름을 참지 못하고 목메어 운다. 옥사장과 형리의 눈에도 어느덧 이슬이 맺혔다. 어사 정환은 감았던 눈을 무섭게 떴다. 환한 얼굴에 비상한 빛이 역력히 떠올랐다. 다시 영이 있을 때까지 기다리되 아예 경솔한 짓은 삼가야 할지어다. 정환 어사는 이 한마디 부탁을 남겨놓고 옥사를 돌아 곧 대상으로 높이 앉았다. 군수 김두용은 대령하라. 추상 같은 호령이 떨어지자 군수 김두용이 무슨 영문인지 모르고 곧 무릎을 꿇고 엎드렸다. 듣거라. 최좌수와 그의 딸에 대한 무모한 죄상을 알겠느냐? 통촉하옵소서. 사실은 최좌수가 관명을 좇지 않고 듣기 싫다. 이놈, 금수보다도 못한 놈. 당장 참수할 것이로되 늙은 것이라 칼을 들지 않음이니 형방에 내려가 기다리고 있거라. 황송하옵니다. 여봐라. 최좌수의 딸 옥순을 모셔오너라. 예. 형리들이 옥으로 달려갔다. 한편 정환 어사는 곧 이어 김두용을 파직한다는 영을 내리고 상감께 징계를 올린 후 새로운 군수가 부임할 때까지 무료한 여러 날을 보내게 되었다. 10여일이 지났을까. 한성으로부터 어명을 받은 승정원 관리가 박천관가로 들어섰다. 정환 어사가 세 번 절하고 봉서를 받들어 뜯어보니 전략. 박천 군수 김두용은 파직할 이유가 서지 않는 고로 다시 기용하되 경은 급히 상경할지어다 하는 뜻밖의 어명이었다. 온몸의 피가 일시에 머리끝까지 솟구쳐 오르는 듯 뭐라고 형용할 수 없는 통분한 감회는 충직한 그의 마음을 몹시 아프게 하였다. 상간마마의 뜻을 거역하는 김씨 가문이 조작이 틀림없으리라. 나쁜 놈들.
정환 어사는 다시 상감께 올리는 징계를 쓰되 먼저 어사벼슬을 사퇴한다는 것과 어명을 받들어 김두용을 다시 기용은 하였으되 백성들의 원성이 자자한 이런 무리들은 관의 의신이 떨어질 뿐더러 또 어떤 내란이 일어날지도 모르니 매우 염려된다는 사연을 적어주고 승정원 관리를 즉시 한성으로 올려보낸 후 잠시도 머무르지 않고 박천관가를 나왔다. 부질없는 생각이로다. 아, 누구를 원망하랴. 정환은 크게 한숨을 지며 온갖 속진을 털어버리듯이 깊은 산골짜기를 향하여 정처 없이 찾아 들어가는 것이었다. 어느 틈에 알고 따라왔는지 가짜 어사 행세로 생명을 구해 줬던 참뽕이와 단장한 옥순이도 한사코 정환의 뒤를 따라 험한 산중을 더듬었다. 조선의 25대 임금인 철종 때의 일이다. 정환은 사대부집 귀한 자손으로 태어났으니 사관쯤은 그리 어렵지 않았으나 구관계 외숙되는 김좌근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허구한 날 뜻있는 벗들과 술로서 울적한 심정을 풀어오던 그의 마음은 편할 리가 없었다. 아이고, 이 일을 어찌한단 말인고 얼마나 몹쓸 팔자이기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횡액을 당한단 말이냐. 내 아들이 무슨 죄가 있기에 잡아간단 말이냐. 아이고, 아이고. 새벽 1시가 훨씬 넘었을 야밤에 길 한 모퉁이 집에서 들려오는 때 아닌 여자의 비통한 울음소리에 정환은 흠칫 발걸음을 멈췄다. 거나하게 취했던 술이 금세 깨어버리고 등골에서는 찬물을 끼얹은 듯 온몸이 부르르 떨렸다. 나라의 사직을 근심하고 백성들을 염려하는 젊은 선비 정환은 뜨거워진 눈시울을 주먹으로 닦았다. 정환은 서슴지 않고 소리나는 초가집 대문을 두드렸다. 여보 주인. 한참 후에야 비로소 조심성 있는 신발 소리가 문으로 다가오는 젊은 여인이 나왔다. 네, 저는 사동사는 정환이라는 사람이온데 대개 큰 우환이 있는 듯하온즉 잠시 그 사연을 듣고자 주인을 찾습니다. 정환은 젊은 여인이 안내하는 대로 대문 안을 들어서서 별로 사양하는 기색도 없이 사랑방으로 들어갔다. 아랫목 요 위에서 상반신을 일으키는 칠순이 넘은 여인은 눈물 젖은 두 눈을 껌벅거리며 불청객인 정환을 맞아주었다. 나으리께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저는 나으리가 아니라 글 공부하는 선비올시다. 오늘 우연히 문전을 지나다가 애통한 울음소리를 듣고 보니 아마도 깊은 곡절이 숨어있는 듯해서 무례함을 무릅쓰고 찾아 들어온 것인즉 아무 염려 마시고 사연을 말씀해 주시오면 별로 힘은 없으나 도와드리겠습니다.
늙은 여인은 겨우 설레이던 가슴을 가다듬고 말문을 열었다. 그저 늙은 것이 팔자가 기구해서 이 꼴을 당합니다. 지금 문을 열어드린 저 애는 늙은 것의 며느리옵고 저 구석에 앉아있는 세 아이는 손자들이온데 다행히 내 아들 참봉이는 그리 어리석지는 않은 까닭에 지금까지 포목전을 벌여놓은 덕으로 끼니 걱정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늙은 것이 지난해부터 병으로 드러눕게 되자 아들이 백방으로 약을 구했다가 봉양을 잘 해준 덕분으로 이날까지 살아왔습니다. 그저 내 아들이 불쌍합니다. 흐흐흐, 네, 늙은 것이 어서 죽었으면 오죽 좋겠습니까? 초저녁에는 아무렇지도 않다가 밤이 깊어서는 미처 정신을 못 차리고 신음하는 바람에 아들이 자시가 넘은 이 밤중에 약을 구하려고 교동사는 위원집을 찾아갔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얼마간의 약을 구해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순찰 도는 포졸에게 붙들렸지 뭡니까? 아들이 자초지종을 이야기해도 흉악한 포졸 놈들이 아들더러 도둑이라고 하면서 무작정 포도청으로 끌고 가더랍니다. 아들이 끌려가면서 생각해보니 포도청에 끌려가서 매에 못 이겨 죽는 것은 고사하고 집에 있는 이 늙은 것이 약도 못쓰고 죽을까 염려되어서 틈을 보아 포졸 한 놈을 집어던지고 집으로 달려왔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포졸 다섯 놈이 집으로 들이닥치더니 아들을 대적이라고 호령하면서 글쎄 늘어지도록 육모방망이로 흠뻑 때려눕히더니 오랏줄로 묶어 둘러매고 갔습니다. 이런 변이 또 어디 있습니까? 나으리, 늙은 것이 아무리 포졸들을 붙들고 울며 사정하여도 막무가내였습니다. 내 아들 참봉이가 대적으로 몰렸으니 다시는 살아 돌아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려. 아이고, 원통하여라. 꺼이꺼이. 나으리, 제발 우리 외아들을 살려주십시오. 온 집안 식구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이웃집 돌배는 얼마 전에 운종가 큰 거리로 품팔이하러 갔다가 도적으로 몰려 애매하게 죽었습니다. 이런 세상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나으리. 늙은 여인이 울기 시작하자 온 집안 식구가 일제히 따라 울었다. 감동하기 쉬운 젊은 선비 정환의 눈에도 어느덧 이슬이 맺혔다. 사실 의적들이 밤마다 출몰하여 권세 있는 정승과 대감집만 노리고 있는 까닭에 좌우포청이 발칵 뒤집혀서 대적을 잡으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다는 것은 정환 자신이 이미 들어 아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같이 애매한 백성들이 억울하게 욕을 당하고 있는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하였던 것이다. 분노와 의협심에 불타는 정환의 넓은 이마에는 두 줄기의 핏대가 무섭게 뛰었다. 염려 마십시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참봉이는 꼭 돌려보내 드리겠소. 벌떡 자리를 차고 일어난 정환은 기뻐 날뛰는 늙은 여인과 집안 식구들을 뒤에 남겨두고 초가집을 나섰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 정화는 어느 집 돌담 밑에 쪼그리고 앉은 채 한없이 깊은 사색에 잠겼다. 얼마 후 정화는 벌떡 몸을 일으켰다. 오, 마패가 있다. 조부 정승이 일찍이 어사를 지낸 일이 있었다. 그때 지니셨던 마패가 왜 지금까지 남아있는지는 모르나 사랑방 문갑 속에 확실히 들어있다. 성공, 실패를 지금 예측하기 어렵지만 참봉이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마패의 힘을 빌리는 도리밖에 없다. 정화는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사동 자기 집으로 쏜살같이 뛰었다. 얼마 후 발소리를 죽여가면서 사랑방을 나오는 정화는 이미 이름 없는 선비가 아닌 의젓한 암행어사였다. 다행히 별일 없이 포청에 도착한 정화는 거침없이 포도청 안으로 쑥 들어섰다. 포청에는 포장도 부장도 없고 다만 포교 몇 명이 숙직하고 있었다. 정화는 차고 온 마패를 불쑥 내밀어 보이고 대청이 떠나갈 듯 냅다 소리쳤다. 얼마 전에 사동의 장사치를 잡아들인 일이 있느냐? 네, 그런 사실이 있사옵니다. 포교 한 사람이 머리를 조아리며 공손히 아랜다. 그래, 무슨 연고로 잡아들였느냐? 대적의 혐의가 있사옵기에. 늙은 여인의 말은 추호도 틀림이 없다. 몹시 울부짖던 가련한 모습이 다시 뇌리를 스쳤다. 이놈, 무고한 백성을 함부로 잡아들였으니 그래도 마음이 편할까? 어서 참봉이를 모셔내오지 못할까? 하오나 포장 나으리께서 이미 아시는 일이오라 소인의 맘대로 내놓기가 매우 어렵사옵니다. 이놈, 어명이시다. 그래도 내놓지 못하겠느냐? 어명을 받들어 시행하겠나이다. 포교는 사시나무 떨듯 몸을 떨며 옥지기를 시켜 참봉이를 데려오게 하였다. 잠시 후 옥에서 풀려나온 참봉이는 차마 눈뜨고 보지 못할 처참한 모습이었다. 몸에 성한 곳은 하나도 없이 유혈이 낭자하고 팔다리 하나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산송장과도 같았다. 가자. 정화는 참봉이를 끌다시피 하여 한쪽 팔을 부축하고 좌포청을 나섰다. 어명이라는 바람에 참봉이를 내어 주기는 하였으되 점점 이상하게 빛나는 포교들의 눈초리로 보아 암만 해도 곧 탄로날 것만 같았다. 가자. 죽을 힘을 다하여 빨리 걸어라. 자칫하면 푹 엎어지려는 참봉이를 이끌고서 포청을 지나 어느 골목길로 접어들었다. 그러나 이 이상 마패의 힘만 믿고 사동 초가집까지 돌아간다는 것은 위험천만의 일이다. 참봉이 정신 차리게. 이 근처에 자네가 잘 아는 집은 없는가? 네, 바로 이 골목만 지나면 등짐 장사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네는 그 집에서 며칠 동안 몸조리를 한 연후에 다소 쾌차하거든 사동자네 집에 잠시 들러서 모친을 안심시키고 얼마 동안만 시골에 내려가 있게. 알겠느냐? 네, 감사하옵니다. 하오나 뉘시온지 조남이라도 가르쳐 주시오면. 위급한 처지에 그런 것은 묻지 않아도 좋아. 어서 빨리.
정환은 더욱 참봉이를 재촉하여 좁은 골목길을 지나 등짐 장사하는 친구 집을 찾아갔다. 깊은 잠에서 깨어날 줄 모르던 주인을 겨우 깨워서 참봉이를 맡긴 후 다시 뒤돌아서 큰 길로 나섰다. 이쪽 저쪽에서 초롱을 든 포졸들이 어른거렸다. 정환은 땀에 흠뻑 젖어서 이리 쫓기고 저리 쫓겼다. 동녘 하늘이 환하게 밝아올 무렵 정환은 거미줄같이 늘어선 포청 포졸들의 경계망을 뚫고 높은 담을 간신히 뛰어넘어 피할 수 있었다. 벌써 한 달이 지났다. 한두 번 참봉이네 집에 하인을 보내보았더니 참봉이는 집에 없으나 늙은 여인과 식구들의 얼굴에는 생기가 있더라고 하니 아마도 무사한 모양이었다. 우연한 적선으로 마음의 변화를 일으킨 정환은 그로부터 글공부에 힘을 기울였다. 본래 인품이 출중한 정환은 어려서부터 글 읽기를 좋아하여 20살 전후에 고금 경서에 통달하였을 뿐 아니라 시문에도 탁월한 재질을 지녔던 탓으로 그해 가을에 과거를 보아 장원급제의 영예를 얻었다. 하늘이 도우심인지 김씨 가문이 그리 반대를 하지 않았음인지 상감으로부터 암행어사를 내리신다는 분부를 받들고 황해도와 평안도 일대로 떠나게 되었으니 정환의 소원은 성취된 셈이다. 한때의 가짜 어사가 거짓없는 진짜 어사가 되었고 가짜 어사 때의 육마패보다 다소 격이 아래이기는 하나 떳떳한 삼마패가 허리에서 춤을 추고 있는 것이다. 머리에는 찢어진 갓을 올려놓고 등에는 허름한 괴나리 보찜이 볼기짝과 장단을 맞춰가며 둥실둥실 흔들리는 추한 꼬리껍만 수려한 강산을 두루 감상하면서 유유히 길을 걷는 것이 여간 흥겨웁지가 않았다. 오곡이 무르익어 산들거리는 가을바람에 다소곳이 물결치는 이 고을 저 고을 돌아다니면서 샅샅이 민정을 살핀 연후에 가명이나 관아에 느닷없이 출두하여 잘잘못을 엄히 가리니 세상에 태어난 보람이 있는 듯 참으로 어깨가 으쓱하고 매우 흡족하였다.